어, 일단 기분이 얼떨떨하고 너무 좋고 감독님이랑 코치님들이랑 이제 선수들 다 열심히 뛰어줘서 이런 골이 나와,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선수들이랑 같이 기쁘고 싶어요. 네, 지금은 너무 기쁩니다. 어, 어떻게 해서 이제 볼이 세직이 형 뒤로 이제 흘러나왔는데 이제 세직이 형 수비수 한 명 있었는데 그 세직이 형이 그 사람을 등져주고 제가 컨트롤 좀 잘해놓고 때렸는데 좋은 궤적으로 그렇게 다, 잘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 이게 하늘이 좀 도와준 것 같아요. 제가 어저께 또 생일이었어가지고 그 또 그런 또 속설이 있더라고요. 또 생일이면은 또 골도 넣고 해가지고 좀 하늘이 도와주지 않았나. 네. 어, 감독님, 코치님, 이제 같이 열심히 뛴 선수들, 그리고 바깥에서 못 뛰어도 열심히 응원해주는 우리 선수들이랑, 그리고 뭐 부모님, 여자친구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팬분들 다 모두 생각나고 감사한 것 같아요. 어, 앞으로 올라갈 일만 남았으니까 저희 선수들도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많이 찾아, 찾아와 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